이 말씀은 2006년 6월 10일 한국 경기도 김포시 대병리에서 열린 한국타임즈항공 김포항공산업단지 기공식에서의 강연문입니다. 10. 한국타임즈항공 김포항공산업단지 기공식. 존경하는 항공업계 지도자, 내외 귀빈, 시코르스키 임원 여러분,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먼 거리를 달려와 한국타임즈항공의 김포항공산업단지 기공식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세계적인 인천국제공항과 개항 50년이 지난 김포국제공항 중간에 위치하는 이 자리에 김포항공산업단지가 명실공히 첨단 항공기술단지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외국 투자법인 지정과 산업단지로 승인하여 오늘 기공식을 갖게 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본인은 일생을 하나님의 참사랑을 실천하는 위하여 사는 삶의 도리를 가르쳐 왔습니다. 이것은 개인에게뿐만 아니라 가정과 사회, 국가 모든 차원에서 적용되어야 하는 기본 원리입니다. 그리하여 가난에 시달리던 조국 한국이 더욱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고 나아가 온 세계를 위하여 베풀어 줄 수 있는 나라가 되려면 정신적으로만이 아니라 튼튼한 공업기술 기반도 있어야겠다는 신념을 가지고 약 40년 전에 통일중공업을 설립하고 첨단 자동차 공업기술을 독일 회사들로부터 도입하여 오늘 한국 자동차 공업의 기술 기반을 다졌습니다. 초종교 초국가적 활동으로 세계 평화를 추구해온 본인은 베링 해협을 가로지르는 터널이나 교량을 건설하여 세계를 하나로 연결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에 도전하여 모든 기술이 인류의 평화와 복지에 기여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난 34여 년에 걸친 해외 활동을 마치고 귀국하는 이즈음에 본인은 공업기술 중에서도 최고의 정밀도가 요구되는 항공기술 기반을 확립하여 한국으로 하여금 21세기의 기계산업, 특히 항공우주산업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한국타임즈항공을 설립하고 세계 최고의 헬리콥터 기술을 자랑하는 시코르스키사와 기술협력을 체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한국타임즈항공은 민수용 대량 인원 수송을 위한 헬기 개발에 주력하여 헬기 산업의 새 지평을 열고 한국의 대중교통 체계에 혁신을 가져오게 함은 물론 국토 활용의 효율을 높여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을 기대합니다.
또한 한국타임즈항공은 본인이 세계 180여 개국에 닦은 통일그룹 기반을 통하여 본인이 평소 주창해온 기술 평준화를 실현함으로써 한국타임즈항공이 한국의 공업대국에 크게 일조함은 물론 세계 만민의 행복을 증진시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본인은 그동안 세계 인류의 복지와 평화 실현을 위하여 다방면에서 지속적으로 노력해왔습니다. 본인은 2005년 9월 12일 미국 뉴욕에서 천주평화연합을 창설하여 전 세계 120개국에 그 창설 메시지를 전파하는 세계 순회를 마쳤습니다. 천주평화연합을 아벨 유엔의 자리에 세워 새로운 국제평화기구로 발전시켜 나감은 물론 가인격인 기존 유엔을 개혁해서 유엔 안에 세계적 종교 지도자들로 구성된 상원격의 평화의회를 창설, 기존 안전보장이사회와 동등한 위치의 의결기관으로 세우자는 메시지입니다. 기존 유엔 대표부들처럼 일정 국가의 권익만을 대변하는 대표가 아닌 초국가적이고 초천주적인 차원에서 진정 인류의 복지와 평화를 위해 일하게 될 평화의회의 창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류의 평화와 복지를 위한 이런 엄청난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는 본인은 세계적으로 평화의 왕이요 인류의 참부모로 불리고 있습니다. 한국타임즈항공도 궁극적으로는 이런 원대한 뜻을 위해 크게 일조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산업자원부와 건설교통부 등 관계 요처와 김포 주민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를 드리며 여러분 모두에게 하늘의 축복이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